안녕하세요. 공감 소통 오짱 저널 테라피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조금 늦게 영상을 켜면서 해가 졌어요. 그래서 어, 좀 조명이 없다 보니 어둡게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자꾸 또 카메라 앞으로 가더라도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함께 나눌 책은 인간 본성의 법칙입니다. 아, 여러분 보시다시피 예, 벽돌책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하나에 끝나기는 좀 어렵고요. 어, 이렇게 깊이 사유할 수 있는 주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몇 컷 영상에 어, 나누어서 함께 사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처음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제가, 어, 이 책을 집어들게 된 계기는, 어, 이 서문에 딱 나와 있는 그 문구 하나에 이끌려서, 어, 집게 되었습니다. 그 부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간 내면을 해독하는 단 하나의 열쇠. 뜻밖의 아주 야비하고 어이없는 일을 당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짜증내지 마라. 그냥 지식이 하나 늘었다고 생각하라. 인간의 성격을 공부해 가던 중에 고려해야 할 요소가 새로 하나 나타난 것뿐이다. 우연히 아주 특이한 광고, 광물 표본을 손에 넣은 광물학자와 같은 태도를 취하라. 어, 아르투어 쇼펜하우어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서문에서 밝히고 있었습니다. 음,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 인간 본성을 알게 된다면은 우리가 그것을 잘 대처하고 마음이, 어, 그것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지키면서 이성적으로, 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틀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책이 바로 이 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제가 조금 서문 읽은 앞쪽 부분 읽고 있는데요. 너무 좋은 책이고요. 여러분에게 강추하는 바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그 앞부분을 좀 소개를 할 텐데요. 어, 이 책을 읽게 되면은, 음, 그 앞부분에 이제 나를 지배하는, 어, 감정을 극복하라 라는 이야기부터 시작하고 있었어요. 어, 여러분, 평상시에 여러분, 나는 이성적이야, 어, 나는 감성적이 아니야 라고 혹시 하시는 분 계신가요? 어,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사람은 대부분, 네, 이성적이보다 감정에 의해 지배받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어떻게 하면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면서 이성적으로 이렇게 살아내야 하는지를 이 책에서 열쇠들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첫 장에서는요, 자문해보는 연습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아테네의 페리클레스라는 정치학이면서, 정치하시면서 그 철학자인 이 사람이 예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 아테네는 그라는 말은 이름 자체가 어, 신과 정신이 합쳐진 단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성적, 어, 이것은 어, 우주의 한 우주에서 나타나는 질서와 창조를 의미하는 정신이기도 한다고 하면서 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더 이로운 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페리클레스가 아테네에서 정치, 정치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음, 그 전쟁이 일어날 때 어떻게 대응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쭉, 예, 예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 책에서는요, 두려운 것은 상대가 아니라 나의 실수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저에게 참, 어, 바, 좀 마음에 깊이, 어, 새김질을 해줄 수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쭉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운명은 스스로 결정한다고 믿고 싶을 것이다. 최선을 다해 내가 내 인생의 궤도를 의식적으로 설계하고 있다고 믿고 싶은, 싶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감정이 얼마나 뿌리 깊이 당신을 지배하고 있는지 몰라서 하는 생각이다. 감정은 당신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쪽으로 생각의 방향을 튼다. 그리고 당신이 이미 믿기로 마음먹은 것을 그대로 재확인할 증거를 찾아낸다. 감정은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보고 싶은 것을 보게 만든다. 그렇게 현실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당신은 계속해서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부정적 패턴을 반복한다. 이성이란 이런 감정의 영향을 상쇄할 수 있는 능력이다. 무의식적인 반응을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하고 내 느낌이 아니라 현실의 마음을 열게 하는 능력이다. 그러나 이성은 저절로 발휘되지 않는다. 이성은 개발이 필요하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가 가진 가장 큰 잠재력을 깨달을 수 있다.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 책에서, 어, 앞쪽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성의 힘이었습니다. 이성은 감정처럼 저절로 타고난 것이 아니라 훈련되고, 어, 운동선수가 운동을 훈련하듯이, 어, 생각을 훈련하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 자신의 무슨 실수나 어떠한 잘못이 일어나면 남의 탓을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이성적인 반응을 하라고 그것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음, 앞에 서문을 한번 계속 묵상해 보시면서, 어, 여러분 한번 일기를 한번 써보시면 어떨지 한번 권유해 드립니다. 오늘 이 이야기 저와 함께 나누셨는데요. 어, 이성적, 음, 이성적은 훈련이 필요하다. 여러분 혹시 내 의지대로 살고 있다고 혹시 착각하고 계시지 않는지 오늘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귀한 시간 가져보길 바라겠습니다. 어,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오짱의 저널 테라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